이렇게 가지런히 감는 것도 기술입니다. 문양이 있는 끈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추투일 여인들의 전통 모자 또꼬얄이 완성됩니다. 정말 독특하죠?
뭐 굉장히 신기한 모자네요. 또꼬얄 se llama. 또꼬얄이라는 이 추투일족의 이제 여성 모자입니다.
흥미로운 전통을 가진 추투일족. 그들의 삶이 궁금해진 저는 시장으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어, 여기 제가 아는, 어, 제가 아는 식물, 뿌리 식물이 하나 있어요. 유카라는 건데,
카사바, 마니옥, 타피오카 등으로도 불리는 유카는 브라질 원산의 뿌리 식물입니다.
어, 요게 이제 남아메리카 원산인데 카리브 지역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이제 옮겨지고 그쪽 원주민들이 스페인 사람들이 왔을 때 제일 먼저 노예화되고 가장 먼저 이제 죽어나갔던 사람들인데 유카에 독이 있거든요. 독이 있는 품종이 있는데 그걸 제거해서 완벽하게 이제 빵으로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독을 자신들이 이제 너무 절망에 찬 나머지 그 독을 먹고 자살을 한 이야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작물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각별한 느낌? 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됐어요.
보통은 가루를 만들어 빵으로 만들거나 튀겨 먹는데요. 고구마나 감자처럼 이렇게 쪄먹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쪄놓으니 딱 고구마 같죠? 우리가 고구마에 김치를 먹듯 여기선 찐 유카에 칠리 소스를 뿌려 먹는다네요.
Sí, aquí. Sí, tres. Sí. Gracias. Muchas gracias. 한국 소주가 이걸로 만들어요. 쌀로 만들다가 또 고구마를 만들다가 언제부턴가 조금 저렴한 주종으로 이 유카를 가지고 소주를 만든다고 알고 있어요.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 점이.
정말 다양하게 이용되는 작물입니다.
Ahora vamos a visitar Máximo.
음, 막시모.
Máximo.
음.
막시모는 이 마을의 수호성인이라는데요. 특별한 종교의식을 볼 수 있답니다.
Mejor aquí.
굉장히 화려하게 꾸며진 신당 안에는 막시몬과 함께 예수와 제자들의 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안 찍어.
세 개까지만 딱 찍으면 되잖아. 담배 피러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 막시몬 신당은 이곳의 토속 신앙이 유럽의 카톨릭과 어떻게 융합됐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스페인 정복자들이 이 땅에 들어오면서 마야 원주민들의 토착 종교를 금지시키자 원주민들은 마야의 신과 가톨릭 성인을 합친 새로운 수호 성인을 만들게 된 거죠.
무당집, <laughs> 그러니까 한국에 마치 무당을 찾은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 현란한 장식, 그리고 막, 막 섞여 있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자신의 복을 비는 그런 모습들이 그냥 한국의 어떤 샤먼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사람들은 건강이나 재물, 결혼 등의 문제로 기도가 필요할 때 이 신당으로 와서 막시몬에게 술이나 담배를 바친다고 합니다.
공주는 이제 완전 전문가야. 하루에 천 개도 붙이겠어.
상당히 독특한 종교의식입니다.
뭐 찍어서 올리려고?
아니, 애들 보여주게요.
이제 술에 대해서 마야인들은 좀 엄격했을 것 같고 원주민들은 이제 마, 술을 굉장히 통제를 했거든요.
이게 에프엠이다?
저런 강한